자, 그러면 이 게임 끝나고 틀어드릴게요. 본디스크, 예, 스폰이죠, 스폰. 빨무 보시는 분들은 다 나이 좀 있지, 있지 않나? 거의. 어린 사람보다 나이 많은 분들이 더 많을 낀데, 빨무는. 이별이 온다. 이 판 끝나고는 노래 한 판, 한 판 노래 들으면서 하죠, 뭐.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생각해 놓으세요. 딱, 이 게임 끝나고 바로 딱 신청곡 받아가 한 판만 딱 하고로. 제가 뭐 열아홉 번 챙기고 이렇게는 안 하지만, 그래도 에이엠지님은 도희 형한테 들어보니까 연세가 사십 대시라고 들었는데 마흔둘이세요. 저희 어머니가 마흔여덟이시거든요. 아버지가 쉰둘이시고 되게 젊으시죠. 제가 스물일곱인데 원숭이띠 맞을걸요 아마? 오씨 뭐야 이거. 새끼들이 앞뒤로 어, 어, 이 변태 새끼들. 아, 아. 야 이건 아니다. 앞치기 뒤치기 이건 아니다. 이건 아니다. 이건 아, 이건 아니다. 이건 아니다. 아, 씨발할 새끼들 진짜. 와, 이 뭐냐 이거.
근데 이제 뭐 에이엠지님 같은 경우는 다른 방송에선 채팅도 잘 안 하시는 분인데 제 방송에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에이엠지님이 뭔가 말을 하시면 꼭 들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딴 방에서 채팅도 잘 안 하시거든, 저분이. 아, overlord 잡힐 뻔했네, 이거. 센터 포토. 허허. 어, 에이엠지님이 거의 제 방송 오시기 전에는 도희 영방에서 채팅을 한 번도 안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오, 제 방송에선 그래도 얘기 한두 마디 정도는 하셔가지고 그 정도인지는 몰랐는데. 가스 넣는 거요? 부대 이종으로 넣으시면 돼요. 일 번에 아홉 마리, 이 번에 여섯 마리, 삼 번에 세 마리 해가지고 일, 이, 삼 순서대로. 포토로 제가 다 망했네. 아이고, 저놈의 포토. 아, 근데 에이엠지님, 솔직히 비제이들은요, 이렇게 막 별풍 많이 쏴주시잖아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대답이 없잖아요. 그러면 뭐 좀 이상해요, 그냥 느낌이. 솔직히 별풍선이 한두 개 쏘시는 것도 아니고 막 한 번에 백 단위로 쏘, 쏴주시는데 <laughs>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시면은 어, 뭐 때문에 그러시지? 뭐 좀 그런 느낌. 근데 이제 좀 알면 괜찮죠. 알고 나면 아, 원래 그냥 쏘고도 막 별말 안 하시고 그냥 가시는 분인 걸 이제 알고 나면 상관없는데.
근데 좀 쏘고 나서도 원래 말 없으신 분들이 간혹가다 있긴 있어요. 아무래도 빨무 같은 경우는 또 연세 있는 분들이 좀 보기 때문에 채팅 치는 것도 좀 타자도 느리고 이러니까 귀찮고 이래서 그냥 막 감사합니다 이래도 대답 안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. 아, 남동선님 안녕하세요. 어, 쏘고 그냥 다른 방 가는 분들도 있고. <laughs> 연세죠. 저는 나이가 스물일곱밖에 안 되니까요. 어, 빨무 보는 분들 뭐 다 엔간하면 저보다 나이 많으실 텐데. 아닌가? 뭐야 이거? 왜? 버그인가? 두 개 동시에 올라왔는데? 아이고 라크 형님. <laughs> 감사합니다 형님. 아 이거 내가 다른 방에서 봤는데 나는 잘 안되네. 감사합니다 형님. 어제더라? <laughs> 막 이러던데. <laughs> 감사합니다 형님. 아, 아, 게임하면서 리액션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. 렉 아니야? 진짜 저 백구 개 두 번인 거야? 하, 라크 형님, 하, 고맙습니다. 근데 내 방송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알기야. 내가 리액션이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요새. 옛날에 뭐 씨, 개수 상관없이 그냥 감사합니다 뭐 이랬는데 요새는 그래도 하는 척이라도 하잖아요. 요새 진짜 많이 발전한 거예요 이제. 아니 원래는 시청자들이 좀 무슨 분위기였냐면 제가 리액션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아 로카님은 시큰한 게 뭐 더 어울려요. 그냥 리액션 하지 마세요 뭐 이랬는데 유사로망님이 오고 난 뒤부터 뭔가 좀 하세요 좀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분이 내 방송 그 리액션을 바꿔놨어요.
내 방송은 이게 리액션이 없는데, 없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생기기 시작했죠. 요새도 뭐 리액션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. 요새는 진짜 하도 말이 많아서 날로 먹니 뭐 <laughs> 말이 많아가지고 요새는 그래도 하려고 노력이나 좀 하죠 제가. 솔직히 그전에 날로 먹은 게 맞긴 맞아요. 솔직히 뭐 별풍도 막 그렇게 작게 받은 것도 아니었는데 리액션도 안 하고. 그래, 나는 그 시크하고 싸가지 없는 그 모습, 그 모습에 반한 분들이 좀 있었다니까요. 어, 나의 그 시크한 모습에 반한 분들이 좀 있었다고. 근데 뭐 이제 뭐 그딴 거 통하나 내한테. 안 하면 환불해라 했었는데 <laughs> 씨발 돈이 있어야 환불을 하든가 치료를 하든가 하지. 아니 저는 구걸하면서까지 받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진짜. 제가 뭐 요새 도희 형 방에서 이제 좀 와주셔가지고 솔직히 좀 많이 또 별풍 주신 분들 더 많아져서 그런 거 있는데 저는 구걸 같은 건 절대 진짜 안 합니다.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근데 얘들 왜 이러냐. 저야. 아, 뭐 저는 뭐 별풍 가지고 수입이 많지는 않아요. <laughs> 까놓고 얘기해서. 별풍 받으려면 내처럼 하면 안 되죠. 솔직히 방송을. 그래도 뭐 주는 분들이 다 챙겨주시니까 시청자 숫자 비례해서는 존나 많이 받는 편이죠 제가. 솔직히 제가 뭐 평균 시청자 해봤자 뭐 좀 요새 좀 올랐다고 해도 뭐 한 백 명? 뭐 그 정도인데 그 정도 인원에 저처럼 받으면 진짜 많이 받는 거죠. 제가 뭐 스폰빵을 합니까?
맞아요. 솔직히 스타니까 이 정도 받는 거지. 롤이나 이런 거였으면 난 벌써 패망해도 벌써 패망했지. 롤에서 다이아하면 준프로급이냐고요? 준프로급까지는 좀 그렇고 뭐 잘하는 편이긴 잘하는 편이죠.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실력자들인데. 근데 게임을 하-, 얘기하면서 하려니까 되게 꼬이네. 제 방송은 좀 그런 이미지죠, 그냥. 뭐 볼람 보든가 말람 말든가, 씨, 뭐 별풍 쏠라면 쏘든지 말람 말든가, 좀 그런 이미지죠, 저는. 근데 이게 어찌 보면은 되게 좋은 거고, 방송을 직업으로 하려면 절대 이래 방송하면 안 되지. 바로 망하죠, 이렇게 했다가. 아, 에이엠씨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. 나 옛날에 이런 거 안 했다고. 많이 발전한 거예요, 저. 아, 손이 꼬인다 갑자기. 아이씨. 뭐하노 이거. 귀요미 정도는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, 진짜. 하도 하다 보니까 귀요미 정도는 뭐, 씨.
요새 귀요미 정도는 좀 우스운데. 아, 라크 형님 이 더하기는 귀요미 감사합니다. 귀요미 정도는 괜찮아요. 요새도 할만해 이 정도는. 하도 당하다 보니까 지금 귀요미 정도야. 밥, 밥 먹기지 밥 먹기 그냥. 식은 죽 먹기 아닙니까 이 정도는. 아, 에이엠지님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. 아마 우리 엄마가 내 방에서 문 잠그고 이지랄하고 있는 거 알면 진짜 기절 초풍할 게야 진짜. 어, 니리군 다 죽었네. Thank you. 아, 라크 형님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감사합니다. 삼삼님 안녕하세요. 생방이죠. 저 이제 녹방 안 하려고요. 아, 이거 계속 내가 하면은 괜히 유도하는 것 같은데. 아, 이제 리액션 그만할까요? 내가 미안한데. 아, 에이엠지님 오 더하기 오는 귀여움 감사합니다. 잘 받을게요. 아, 저 별풍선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헤이 자식아. 이런 씨부럴. 그래, 해야지. 하라면 해야지. 아, 라크형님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감사합니다. 덕분에 무탈이 다 죽었네요. 고맙습니다, 형님. 덕분에 무탈이 다 사망했네요. 뭐 무탈하고 별풍선하고 바꾸면 뭐 나쁘지 않지. 아, 에이엠지님 칠 더하기 칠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귀요미 감사합니다. 이 뭐야 이거. 처음 해봐서 저거는 리액션을 그냥 그림 따라 했습니다. 게임 질 것 같다고요? 절대 안 지죠. 전마들 본진 다 날라갔는데.
하, 나도 이렇게 별창이 되어가는 건가. 나는 좀 깔끔한 이미지에 별풍선 따위는 요구하지 않고 뭔가 좀 그런 이미지였는데. 뭐가요? <laughs> 애초에 그런 게 없었다니. 센터 탱크부터 잡아야겠다. 밑에 뽑아가지고. 상대편 좀 하는 것 같은데? 아, 좀 하는 놈들이었네? 그런데 나 지금 귀요미 이지랄 하면서 지금 게임하고 있었던 거야? 이 판 이긴 게 용하다, 야. 전적 좋은 애들이었네? 귀요미 귀요미 이지랄 하다 지겠는데? 그래도 뭐 하라면 해야죠 뭐. 까라면 까야 되지 않겠습니까? 뭐 내가 게임 다 만들어놨는데 뭐 한 시 날렸지, 일곱 시 날렸지. 이걸 어떻게 져? 게임을 그냥 다 만들어놨는데 뭐. 내가 세 시 날렸지, 한 시, 일곱 시 내가 다 날려놨는데 뭐. 나 얘들 잘하는 애들인지 몰랐어요 진짜. 방금 알았네. 계속 귀요미 귀요미 지랄하고 있었는데 잘 버티길래 전적 보니까 좀 하는 애들이네. 왜이래 왜이래 왜이래. 아비타 리콜이요? 어, 순간이동. 쉽게 얘기하면 순간이동, 순간이동 시키는 걸 보시면 돼요. 그냥. 블루울프님 안녕하세요.
솔직히 제가 제 입으로 이런 얘기하긴 좀 민망한데 제가 참 착한 편이에요. 그죠? 아, 내가 내 입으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좀 착해 내가. 그죠? 하, 그러니까 내가 볼 땐 그래요. 솔직히 뭐 다 게임 잘하지, 착하지, 뭐 얼굴 뭐 좀 더 반반하게 생겼지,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라 이거지. 내가 볼 땐 방송 시간만 좀 늘리면 제가 참 더 뜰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송 시간이 많이 모자란 관계로 딱 요까지네요. 저는. 독립이요. 오버로드가 없는데 잠깐만. 오, 좀 여친요? 여친구 만들어가 뭐 하려고요? 저 여자 별로 안 좋아해요. 대표적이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. 가자 한시. 수고요. 아.